얼마 전에 스팀 여름 세일이었잖아. 구매한 게임 있어?
다른 건 안 샀는데 디스코 엘리시움 파이널 컷 버전이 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 하나 샀어. 재밌더라고.
요즘은 확실히 게임 가격이 비싸서 그런가 할인 기간 아니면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아.
그렇게 되더라고. 또 마침 오늘 우리가 게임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기로 했었잖아.
어, 맞아. 그럼 계속 얘기할까? 요즘 보면 트리플 A급 게임을 필두로 게임 가격이 십만 원에 육박할 정도로 올라갔잖아. 인상률로 보면 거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든? 이게 거의 근 이 년 정도 사이에 일어난 일인데 왜 이렇게 갑자기 게임 가격이 비싸진 걸까?
어, 먼저 트리플 A급 게임에 대한 정의를 좀 짚고 넘어가자고. 트리플 A급 게임은 대형 게임사가 막대한 인력과 자금을 투자해 만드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어. 이천이십사 년 현재 북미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억 달러, 한화로 하면은 약 이천칠백억 이상의 제작비가 들어갔다면 트리플 A급 게임을 만들고 있다고 보고 있어. 규모가 엄청나지? 들어가는 자본만큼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인력도 적어도 수백 명에서 수천 명까지 투입되는 일도 다반사야. 그래서 전 세계에서 트리플 A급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게임사는 극히 제한되어 있고, 이 트리플 게임 실적 하나에 그 회사의 운명이 좌우된다 해도 과언이 아니지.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면은 아까 너가 나한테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장 큰 이유는 폭증하는 트리플 A급 게임 제작비 때문이라 생각을 해. 불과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 일억 달러 수준이면은 충분한 트리플 A급 제작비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다들 전망을 했는데, 앞서 언급을 했듯이 이제는 그 두 배, 이억 달러가 기준이 되고 있어, 북미에서는. 그래서 이제 트리플 A급 게임을 만들려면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제작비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해. 그러면은 이 돈을 회수할 방법은?
가격을 올려야지.
그치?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간단한 방법은 게임가, 패키지 판매로 회수를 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지. 게임사들이 기존의 패키지 값으로는 본인들이 목표로 한 판매량에 도달한다 하더라도 폭증하는 개발비를 고려했을 때 본인들이 생각한 목표 매출액에 못 미친다고 판단을 한 거야. 그래서 게임사들이 패키지 가격을 너도 나도 이제 올리기 시작했다고 생각을 해.
궁극적인 이유는 인건비를 포함한 부대 비용이 올라서 그런 거거든. 개발비 자체가 특히 게임의 경우에는 인건비가 대부분이잖아. 근데 그 인건비가 트리플 A급 게임을 만드는 회사들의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은 인원을 동원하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
음,
단순히 그들의 payroll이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인원이 늘어나다 보니까 곱셈의 느낌으로 인건비 지출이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요즘 게임 업계가 엄청나게 성장을 했잖아. 그리고 그 게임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영역이 겹치는 다른 실리콘밸리 아이티 기업들, 뭐 에이아이 분야라든가 이런 거를 고려해 봤을 때 payroll을 안 올려주면은 개발자들을 붙잡기가 어렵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Payroll을 끊임없이 올려줘야 되는데 점점 만드는 게임의 스케일은 커지고 그 커진 스케일을 감당하려면 인원을 더 뽑아야 되고 더 뽑은 인원으로 게임만 만드느냐? 그것도 아니거든. 만든 게임을 유지보수하고 multi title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게임을 동시에 개발하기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건비 지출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인건비를 줄이려고 뭐 큐에이 부분을 해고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정리 해고를 통해 가지고 인력을 감축한다든가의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를 해봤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야. 게임을 만들려면은 필요한 인원이라는 거는 어쨌든 정해져 있는 거고 그렇게 인건비를 줄인다고 해서 당장의 적자는 메워지겠지만 근본적인 그 수익 구조가 개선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특히 가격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게 코로나 이후 시점이잖아.
그치?
코로나 이후 시점이라는 걸 잘 생각해보면 코로나 시점 때 게임계에 특수가 왔었던 거 기억해?
그치? 그때 엄청나게 평균 임금 올라가고 개발자가 없다고 해가지고 너도 나도 모셔가기 아주 그냥 경쟁이었잖아.
그지? 그 재택근무로도 모자라가지고 이제 payroll을 더 높게 주고 이제 주가가 많이 뛰었었잖아, 그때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치? 어, 엔씨 백만 원 같이.
어.
<laughs>
국내 기업도 뭐 주가 장난 아니었고 해외 기업들도 보면은 계속 주가가 우상향 곡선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이제 주가가 올랐잖아. 그 주가를 유지를 하려면 주주들한테 내가 이만큼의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계속 보여줘야 되잖아. 그럼 올라갔던 주가를 유지를 하려면은 수익을 어쨌든 더 내야 되는데 그 특수가 지나고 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그만큼의 수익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 음, 절대 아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리하게 수익을 올리려고 패키지 가격을 급격하게 올린 것도 나는 컸다고 봐. 요즘 생각해 보면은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 우리나라 게이머들이 느끼기에 유난히 가격이 비싸졌다고 느끼잖아. 외국에서도 물론 게임 가격이 올랐다고 성토를 하지만 사실 보면은 십 달러가 오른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칠십 불이 됐다라는 건데 우리나라는 육만 사천에서 팔만 구천 원이 됐단 말이야.
환율 때문인 거지?
그지? 환율 때문인 거지. 코로나가 다 조져놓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 코로나 특수 때문에 미국의 금리 정책이 굉장히 경직되면서 그 금리를 감당을 못 하잖아, 외국은. 아니 달러 값이 그렇게 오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치. 결국 지금 국내 게이머들은 패키지 가격 상승과 고환율이라는 이중 고통을 겪고 있는 셈이지. 종합을 해보면은 트리플 A급 타이틀의 가격이 왜 올랐는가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봤는데, 개발비 폭증, 한국 게이머들의 경우에는 고환율로 인한 이중 고통도 있고, 또 세 번째로는 너가 얘기한 대로 코로나 특수 때 거품이 꼈었던 이 게임사들의 주가가 코로나 특수 거품이 꺼지면서 추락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주가 방어도 해야 되고 게임사 매출도 방어를 해야 되니까 이런 좀 경영의 문제도 있다.
음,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 아무튼 왜 게임 가격이 올랐느냐, 이게 중요한 이유가 앞으로 게임 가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그런 거잖아.
우리 지갑 사정은 소중하니까.
맞지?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 것 같아? 게임 가격이 또 오를까? 아니면은 한동안 유지가 될까?
내가 보기에는 게임 가격은 오를 거야. 내려갈 수는 없는 게 트리플 A급 게임들을 가지고 있던 회사들이 사실 경영 상태가 굉장히 안 좋거든. 뭐 유비소프트나 뭐 이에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주력으로 밀던 트리플 A급 타이틀 몇 개가 완전히 실패를 하면서 다른 트리플 A급 타이틀을 성공을 못 시키면은 정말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됐단 말이야. 아이러니한 게 앞선 게임이 망했잖아. 앞서 발매한 게임이 망했으면 후속작에 대한 기대도 같이 줄어들거든.
그치.
이런 게임을 만들어서 내놨는데 후속작이라고 좋을까? 다른 게임이라고 좋을까라는 개발력이나 아니면은 상품성에 대한 의문 자체가 생기게 되면서 리스크가 동반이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런 거 저런 거를 추가하면서 게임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다분하긴 해. 다만 이제 긍정적으로 하나 본다면 한국 게이머들 입장에서 이제 가격이 비싸게 느껴졌던 부분이 환율 때문이었잖아. 코로나 시기 이후 올랐던 환율 정책이 서서히 완화 수순에 들어가고는 있거든. 이게 완전히 해소가 되면 환율로 인한 가격 책정에서의 부당함 같은 거는 조금 덜해지지 않을까 싶어.
나도 앞으로 게임 가격이 오르면 올랐지 이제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게임 가격 상승의 역사를 봤을 때 게임 가격이 크게 한번 오르면 잠시 숨을 고르는 단계가 있었잖아.
음.
난 지금이 그 숨 고르기 단계에 진입을 한 것 같아. 일단 게임사들이 원했던 트리플 A급 칠십 달러 시대를 정착을 시켰으니까 이제 한번 게이머들의 눈치를 싹 살필 시기라는 거지. 근데 문제는 숨 고르기에 들어간 지금도 게임사들이 인게임 결제나 출시 에디션 구성품 꼼수 등으로 계속 가격 관련 문제를 건드리고 있어서 좀 걱정이 돼. 당장 이제 올해 출시되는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스만 봐도 일반판이 칠만 구천 원이거든? 어? 그러면은 칠만 구천 원이면은 해외에서 육십구 점 구구 달러니까 가격 안 올랐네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섀도우스를 삼 일 빨리 플레이할 수 있는 사전 액세스 혜택을 받으려면 시즌 패스 가격이 포함된 십이만 오천 원짜리 골드 에디션을 사야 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스탠다드 에디션에 예구자 혜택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 예구자 보너스로 무슨 특별 퀘스트를 주긴 해. 근데 그 퀘스트 하나 때문에 스탠다드 에디션을 예구하라는 거잖아 지금. 게임이 돈값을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아무리 특별 에디션들은 팬심으로 사는 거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상위 에디션인 골드 에디션, 얼티밋 에디션 팔아먹으려고 예구한 스탠다드 에디션을 게임사가 나서서 평가 절하하는 게 이게 지금 맞나 싶어 나는. 보통 스탠다드 에디션이라 하더라도 예구를 하면은 작년에도 콜오브듀티도 그랬고 선행 플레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껴주는 경우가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뺐어. 그래서 게임 가격을 올리고 싶은데 그러면 욕을 먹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간에 혜택 쪼개기로 예구자들의 민심을 폭락시키는 게 이게 맞나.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스를 구매한 예구자들은 그 회사에 믿음을 보내주는 코어 게이머들인 거잖아, 대부분이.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든 간에 이제 더 타이틀의 돈을 받아먹기 위해서 스탠다드 에디션을 평가 절하하고 가격을 올려야 되나 회의감이 좀 들어.
내가 보기에도 지금 게임이 칠십 달러로 정착이 되긴 했는데 체감 가격은 그거보다 훨씬 높거든?
음.
그러니까 네가 말한 대로 그런 에디션 꼼수라고 하잖아. 에디션 팔이 뭐 에디션 꼼수라고 하는데 좀 더 심해졌다고 생각을 하는 게 시즌 패스가 포함된 에디션은 이제 보통 골드 에디션 이상, 두 번째 단계 이상의 에디션이라고 하잖아. 시즌 패스를 포함된 에디션을 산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예약 구매, 예약 구매거든.
그치.
예약 구매라는 건 사실 출시될 게임에 대한 권리를 미리 구매하는 거잖아. 게임이 나오고 나서 그 게임이 어떤지 보고 구매해도 무방해. 그 게임이 평가가 안 좋으면 안 사도 된단 말이야. 근데 팬심으로 사거나 아니면 뭔가 특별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사전 구매를 굳이 해주는 거거든. 근데 시즌 패스까지 끼워 팔면은 시즌 패스는 게임 출시되고 나서 몇 개월 있다가 나오는 컨텐츠에 대한 권리인 건데 그거를 미리 사라고 강요를 하는 게 맞나?
가장 불만이 큰 건 그거긴 해. 지금까지 트리플 A급 게임의 가격 인상은 그 세대를 대표할 만한 혹은 그 해를 대표할 만한 기대작들이 얘들아 내가 총대 메고 게임 가격 올릴게 해가지고 올리는 경향이 있었잖아. 마치 콜 오브 듀티처럼. 당연히 그때도 게임 가격을 올리면은 유저들이 가격도 오르네 하면서 그렇게 달가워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총대맨 게임이 흔히 이야기하는 평타 이상 치는 게임이었으니까 그래도 재밌으니까 사야지 하면서 어쨌든 돈값은 하니까 하면서 샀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이 총대맨들의 이상 기류가 감지되고 있잖아.
<laughs>
분명 주목할 만한 작품들이긴 한데 예전만큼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 아니었잖아.
그지.
그치. 뭐 블리자드 액티비전의 디아블로4, 유비소프트의 스컬앤본즈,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 쓰리 이천이십삼 년작. 나 진짜 이 세 개 다 찍먹했거든.
어.
아니 그래도 육십구 점 구구 달러인데 뭐라도 있겠지 해가지고 나 찍먹을 했어. 근데 돈값 못한다는 소리가 나오기 충분한 게임이야 진짜.
아니, 그 게임들은 내가 볼 때는 육십구 점 구구 달러가 아니라 오십구 점 구구 달러였어도 별로 안 좋은 게임이야.
진짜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왜 망게임을 육십구 점 구구 달러로 주고 사야 되냐. 충분히 불만이 나올 만하다는 거지.
참 안타깝다. 이게 원래는 타이틀 가격이라는 거가 피씨 플랫폼에서는 좀 메리트였었거든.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같은 게 기기 자체는 굉장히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타이틀 가격이 동세대 그 피씨 플랫폼보다 비싸가지고 불만이 많았단 말이야. 오십구 점 구구 달러 시대에도 가격 놓고 보면은 한화로 거의 만 원 가까이 차이 나는 경우도 되게 많았었는데, 그래서 피씨는 한번 비싸게 마련해 놓고 뭐 오래 쓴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
음.
타이틀 가격에서 아끼고 그거를 이제 기기 가격으로 대체하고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장점마저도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 플스 타이틀도 여전히 비싼데 피씨도 만만치 않아. 그럼 피씨를 왜 해?
우리 게이머들 의견은 간단해. 돈값 하라는 거야. 물가 오르고 제작비가 올라서 게임 가격을 올리겠다는 거는 알겠어. 뭐 어차피 상품 가격을 만드는 사람이 결정하는 게 맞으니까. 근데 이제 그 게임이 이제 망게임으로 나오면 게임사가 트레일러에서 광고했던 콘텐츠 약속 지키고 최적화 등 최소한의 사후 지원을 하면서 개선의 의지를 보여달라는 거지.
그러게나 말이야. 이게 가격이 오르는 거는 참아도 게임이 점점 형편없어지는 건 정말 못 참겠어.
어, 맞아. 트리플 A급 게임의 배신이라고 해야 될까? 이천이십 년대 이후로 특히.
아무튼 우리의 전망은 이런 거 같고 나는 개인적으로는 한 가지를 더 덧붙이고 싶은 게 있거든.
뭔데?
사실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은 엄밀히 따지고 보면 순전히 게임 패키지 가격에 관한 거잖아.
그렇지.
뭐 인게임 얘기를 안 한 건 아니지만은 근데 내가 생각하기로는 패키지 가격만큼이나 중요한 게 인게임 과금 요소라고 생각을 해.
음, 그치.
이제 특히 우리나라는 패키지보다는 라이브 서비스가 주류잖아.
음, 음. 사실 국내를 막론하고 요즘 패키지 구매에 내는 비용은 되게 게임에 대한 접근 권한 정도로 취급이 되니까 라이브 서비스를 병행하면서 추가적인 과금을 유도하긴 하지. 예를 들면 스킨 같은 거.
결국 소비자의 체감 비용은 인게임 결제를 포함해야 한다고 생각해. 우리 주제는 게임 가격에 대한 거지 패키지 가격에 관한 게 아니니까.
동감이야. 해서 추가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다음화 주제는 인게임 결제를 한번 준비를 해볼까?
어, 좋다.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슬레이트 치자.
오케이. 고생 많았어. 다음에 보자고. 하나, 둘, 셋, 짝!